그때 저 때리면서 무슨 생각하세요, 진짜?
음, 걸리지 않게.
<laughs> 네. 귀에서 소리가 나요, 요즘에 되게 이렇게 이 하는 소리가 나고 맞으면서.
아, 그 제가 가짜로 때리는 게 또 마이라한테 걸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은연중에 마이라를 좀 신경을 쓰는 편이고요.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혹시라도 너무 잘 때려서 맞진 않을까 걱정하면서 때리고 있습니다. 네.
그런 사람이 귀엽게서 버릇이
네. 저도 하면서 힘듭니다. 그 씬이.
안 보이지만 책상이 지금 굉장히 많이 망가졌어요. 위에 막
제가 다 한 건 아니에요. 그 다른 클리포들도 치기 때문에 세 배인 거죠, 힘이.
예. 음, 근데 특히, 특히 젊으셔가지고 힘이 세시더라고요. 자, 소호 클리포드님, 시드니 집 카펫 크기가 좀 컸으면 좋겠다고 생각하신 적 있나요? <laughs> 귀여워. 이거 어떤 분이세요? 아, 참, 아까, 아까 이 질문 제가 못 여쭤봤네요. 어떤 분이셨죠? 아까 좀 전에 질문? 어, 네, 거기, 저기 뒤에요. 그리고 이, 지금 질문은요. 소호 클리포드님, 시드니 집 카펫 크기가 좀 컸다고 생각하신, 컸으면 좋겠다고. 이건 어떤 분이신가요? 아, 네. 재밌네요.
네, 컸으면 좋겠네요. 네,
그죠? 어, 굉장히 이렇게 잘못 말면 얼굴이 밖으로 나오더라고요. 귀엽게. 음. 그 케밥 같아요. 그죠?
네, 컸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저한테도 하나 여쭤보셨네요. 리치필드 골동품점에서 봐두신 카펫은 언제 구입하실 예정인가요? <laughs> 이건 다음 시즌에, 다음 시즌에서 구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끝이 안 좋을 줄 알았던 클리포드 수호 배우님, 왜 끝까지 조심하지 않으셨어요? 이건 약간 질문이 아니고 왜 그러셨어요? 라고 하는 것 같네요. 어떤 분이시죠? 네.
네, 끝이
끝이 안 좋을, 끝이 안 좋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라고 얘기했잖아요.
어,
알면서도 왜 그랬냐라는 거죠.
아, 끝이 끝이 안 좋을 줄 알았어란 대사를 할 때 왜 조심하지 않으셨냐고 저한테 물어보시는 거죠?
네.
네. 어, 끝이 안 좋을 거란 건 확신하진 않았지만 어느 정도 예상은 했었던 부분이고 조심은 했죠. 조심을 했으니까 그 야밤에 시드니가 총을 총에 탄환을 넣고 있는 걸 봤겠죠. 네, 조심을 하고 있었지만 혹시, 혹시 아닐 거야라는 마음도 공존은 했을 것이고 이거는 조심 안 한 게 아니라 조심했으나 그 둘은 어쩔 수 없는 끝이 비극이었다는 게 대본상에 있는 해석 같습니다. 네.
넘게 살았는데 원래 양성애자였나요? 아니면 중간에 바뀐 건가요? 어, 이거는 각자 해석하는 것들이 약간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각 배우들이, 각 시드니와 클리포드들이 어느 시점부터 깊은 사이가 된 거냐고 물어본 거에 대해서 저 제가 생각하기에는 어, 이번 세미나를 통해서 알게 됐고 급속도로 제가 어, 빠져들었다고 생각을 해요. 굉장히 어떤 분이시죠? 궁금해하신 분? 네, 저 선물 좀 드릴게요. 어, 그래서 작년부터 알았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 전에 제가 양성애자라는 사실은 왜 나이를 먹으면서 성 호르몬이 남자 여자가 좀 바뀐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처음에는 그러지 않았었는데 어느 시점에 이, 이 어떤 스트레스와 편집증에서 오는 호르몬 과다 분비로 오히려 제가 그쪽으로 더 이렇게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laughs> 재밌죠? <laughs> 저도 재밌어요. 제가 제가 그, 그런 경험이 없어가지고 그래서 상상하는 게 굉장히 묘하고 재밌는데요. 아무튼 그래서 작년부터 저는 좋아했다고 생각을 하고요. 중간부터 바뀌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그, 어떻게 생각하세요? 언제부터 사랑했다고 생각하세요, 우리?
네, 제가 생각한 건 한 이 년 정도 됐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사랑을 한 게 아니라 처음 그들이 알았던 것. 그리고 시드니는, 아, 클리포드는 시드니를 사랑하지 않아요.
어, 알았던 거.
네.
제가요?
제가 당신을요.
어, 나 처음 알았네?
네. 그
<laughs> 그래, 처음 알았어. 어.
사랑했으면 마지막에 역겹다는 말을 할 수가 없겠죠. 아무리 사랑했던 사람이면 없을 것이고, 어, 더 확실히 더 깊게 들어가서 한 번 더 말씀드리자면, 어, 시드니는 bi, 저는 정상인이라고 표현할 수 있겠어요. 그래서 좀, 어, 역겹지만 시드 클리포드는 자기네 자신의 그런 목적을 위해서 그런 뭐 그런 걸 이제 좀 자신을 파는 거죠.
됐어요, 됐어요.
네.
마음이 아프네요.
네, 뭐 굳이 표현하자면 그렇습니다.
생각 안 했었는데 굉장히 예, 속상해요.
네. 네.
자, 마이라, 왜 자식이 없나요? 누구의 잘못인가? <laughs> 누구시죠? 어떤, 어떤, 어떤 분이 어떤 어떤 분이에요? 어떤 분이 저를 어, 안 오셨나? 가, 가셨나 이분도? 마이라, 왜 자식이 없나요 우리가? 누구의 잘못이죠?
사실 이렇게 아이가 없는 거는요, 부부간의 관계이기 때문에 이렇게 남에게 말하기가 좀 그러네요.
<laughs> 그런 식으로 피해가는 거야?
아니, 뭐, 뭐 저는 사실 어, 처음 대본을 봤을 때도 그랬어요.
어...
십일 년이나 살았는데 왜 애가 없지? 그래서 시드니들한테 다 물어봤어요. 왜 오빠는 없- 왜 그렇게 생각하세요? 이렇게 다 물어봤는데 대수롭지 않게도 생각하시더라고요. 애가 없을 수도 있지. 내 주변에 애 없는 사람 많아 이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로는 너무 이상한 거예요. 어떻게 애가 없나. 마이라가 이렇게 좋아하는데. 그래서 생각을 종합해 본 결과 이건 어디까지나 제 개인적인 의견인데 시드니는 원래부터 bi였던 거예요. 그래서
아니 그, 그 상상의 나래를 여기서 자꾸 펼치셔가지고 없던 사실을 자꾸 있는 사실만 만들지 마시고.
이건 정말 다 없는 사실이고 제가 혼자 상상해본 결과 왜 애가 없을까?
네, 그러니까 일기에다 쓰세요 그냥.
네, 왜, 왜 그럴까라는 생, 이것만 할게요.
네. 아 근데 시간이 우리가 <laughs> 알겠어요.
아, 요것만 할게요. 왜 그럴까 생각해봤더니 이, 이 시드니가 원래 bi였는데 저랑 결혼을 이제 위장 결혼을 한 거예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살고 있기 때문에 잠자리 횟수가 아주 적었을 것이다. 그래서 한 달에 한두 번이 뭐 할까 말까 뭐
뭐를 잠자리 얘기를 이렇게 크게 해.
그래서 없었을 것이다라고 생각을 해요. 네.
이거를 팔 걸 그랬네요.
예. 자, 어, 시드니 맥주를 따주러 나가, 자, 시드니가 맥주를 어, 말하자면 가지러 간 사이에 비온 사이에 원고를 바꾼 것을 알고도 모른 척한 건가요? 궁금합니다.
네, 그렇죠.
어, 예, 그러네요.
네, 그렇습니다.
좋습니다. 어쨌든 대답이 짧았으니까 하나만 더 할게요. 어, 어. 아, 그럴까요? 알겠습니다. 죄송해요. 나머지 분들 제가 다 못해드려서. 어, 자, 여기 현장에서 질문 받을게요. 궁금한 거 있으신 분 손 들고 말씀해 주세요.
아, 그러니까 어, 이건 옛날에 저희도 연습실에서 한번 얘기를 맞춘 건데요. 이 시드니가 받은 데스트랩이라는 희곡은 클리포드가 예전에 써놨던 다른 희곡이에요. 그래서 그 희곡을 시드니가 봤던 건데 그게 어쨌든 그런 희곡의 문장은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위장으로 겉표지만 데스트랩이라고 써놓은 가짜 희곡인 거죠. 가짜 데스트랩. 그래서 시드니가 이거 읽었던 거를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뭐 이런 이런 내용이 있었고 했다. 응, 그런, 그런 우리끼리의 설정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 마이라는 그 부분에 대해서 이 옛날에 썼던 클리포드의 희곡을 듣고 아, 나 그거 들었어요. 그런 얘기 해줬어요. 라고 듣고 시드니한테 이렇게 얘기를 하고 클리포드는 거기서 어, 내 희곡을 읽었어요. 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기로.
거짓말은 아닌 거죠, 그게.
네, 거, 없는, 없었던 거짓말은 아닌 거고 저희끼리 그, 그 뭐지? 희곡에 대해서 그런 설정을 우리끼리 했었어요. 네, 거짓말은 아닌 걸로.
그, 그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배우들이 얘기를 했었어요. 이게 그냥 원래 이건 어, 어, 저런 식으로 습작을 갖다 쓸 것이냐, 아니면 그냥 아무거나 잡, 잡히는 대로 하나 아무도 표지만 데스트랩으로 보여만, 보여주지만 않으면 상관없으니까 그렇게 할 것이냐. 하지만 우리는 분명 모텔에서 연습할 때 굉장히 치밀한 어떤 구상을 했을 것이고, 또 반면으로는 극작가 두 명에서 뭐 한 명 속이는 건 어렵지 않을 것이다. 급기야 어떤 생각까지 갔냐면 연출님께서 마이라가 갖고 있는 문학적 소양이 이런 걸 눈치챌 만큼의 수준이 될 것이냐 아니냐, 이제 그런 데까지 많이 갔는데, 결과론적으로 우리가 정한 설정은 지금 아까 말씀한 대로 클리포드의 어떤 그냥 습작 중에 하나를 갖다 넣은 거고, 어, 그로 인해서 그래서 마이라한테 대충 흥미롭게만 던져냈을 뿐이고, 제가 정작 중요한 부분에서는 저도 사실 꾸며낼 얘기가 없으니까 아 그건 몰라도 되라고 얘기를 했겠죠. 네, 그런 부분들, 그리고 수갑에 대한 얘기들도 사실 그런 부분을 많이 저희가 고민했었던 겁니다. 답이 되셨나요?